혹시 스스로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으신가요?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깎아내리고 나는 왜 이럴까 자책하며 괴로워하고 있진 않으신가요? 우리는 종종 자신의 단점만을 보고 스스로의 가치를 낮게 평가하곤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우리 각자가 이미 충분하고 소중한 존재이며 우리 안에 헤아릴 수 없는 보물을 품고 있다고 가르치셨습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지혜로운 말씀을 통해 스스로를 사랑하고 자존감을 높이는 내 안의 보물 발견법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어둠 속에서 등불을 찾지 말라. 그 등불은 그대 안에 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외부에서 행복이나 가치를 찾아 헤맬 필요가 없음을 일깨워줍니다. 진정한 빛과 힘은 이미 우리 내면에 존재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으려 애쓰거나 물질적인 성공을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하지만 진정한 자존감은 외부의 조건이 아니라 내 안의 등불을 밝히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빛나는 존재입니다. 또 다른 가르침은 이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부처가 될 씨앗을 가지고 있다. 이 말씀은 우리 각자가 무한한 잠재력과 완벽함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금 당장은 부족해 보일지라도 우리 안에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고귀한 본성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스스로를 비난하고 낮게 평가하는 것은 마치 비옥한 땅에 씨앗을 심고도 싹을 틔우지 못할 거라고 미리 단정 짓는 것과 같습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위대한 씨앗이 심겨 있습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틔우고 아름다운 꽃을 피울 수 있도록 스스로를 믿고 사랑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다른 사람과 자신을 비교하지 마라. 강은 강이고 산은 산이다. 우리는 종종 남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불필요한 고통을 만듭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가진 것 같고 더 행복해 보이고 더 성공한 것 같아 좌절하곤 하죠. 하지만 부처님은 각자의 존재가 고유하며 서로 비교할 수 없는 개별적인 가치를 지닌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강이 산이 될 수 없고 산이 강이 될 수 없듯이 당신은 당신으로서 완벽합니다. 당신만의 아름다움과 장점을 발견하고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진정한 자존감을 높이는 길입니다. 오늘부터 나는 부족해라는 생각을 내려놓고 당신 안에 이미 존재하는 보물을 발견하는 여행을 시작해보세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당신은 이미 충분하고 소중하며 무한한 잠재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믿을 때 당신의 삶은 더욱 빛나고 충만해질 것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진정한 자존감과 평화가 가득하기를 바랍니다.